안녕하세요. 울산고래TV 유튜버 서포터즈 울산물개 울개입니다. 오늘은 울산박물관에 한번 나와봤는데요. 제가 울산에 이제 산지 4년이 다 돼가는데 여기 처음이거든요. 근데 지금 굉장히 흥미로운 전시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으로 울산박물관에 한번 와봤습니다. 우리가 사랑했던 대중문화와 한류 그리고 울산, 뭔가 어렸을 때 들었던 K-팝 뭐 이런 것도 나올 것 같고, 그리고 첫 국산차인 포니랑 관련된 전시도 지금 하고 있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와봤습니다. 지금 비가 오고 있어가지고 빨리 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니까 이렇게 뭐 가이드 맵 같은 것도 있는데 저는 뭐 이거 잘 읽어보는 타입은 아니어서. 오, 여기가 이제 대중문화와 한류 기획 전시실이고, 여기가 이제 포니 기획 전시실인 것 같습니다. 오, 지금도 미국 영화나 음악 같은 게 인기 많았는데 옛날에 50년대, 60년대에는 미국 관련된 어떤 미디어가 엄청 인기가 많았다, 뭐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약간 미제 제품이 많았다. 네. 와, 뭐야 이거? 이거 LP판 아니야? 처음 보는데? 올리면 되나? 오, 아 진짜 이렇게 끌면서 돌아가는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모양만.
들어볼까? 이게 LP판이야. 이렇게 올려서 듣는 게.
아, 이렇게 또 노래를 바꿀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뭐 무슨 노래인지 모르겠는데.
들려?
아, 이게 약간 영화관 그런 건가 보다. 와, 신기한 거 너무 많은데? 이거 홍콩 영화 뭐 그런 거 같은데? 옛날에 인기 많았던. 90년대 후반에 태어난 저는 조금 거리가 있는. 이건 알겠다. 영웅 본색. 이거 엄청 유명한 거죠? 비디오 테이프를 넣어가지고 또 관람을 할 수 있나 보네요. 사망유희. 와, 고교생 이상 관람가래. 나이도 아니고. 신기하네. 이제 이때부터는 제 세대. 일본 이제 애니메이션이나 만화 같은 거, 이게 다 제가 봤던 것들. 마징가 제트부터 해가지고 아톰 뭐, 지금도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원피스. 다방. 다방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데, 이런 성냥 같은 거를 또 팔았구나, 다방에서. 저한테 다방은 어떤 느낌이냐면은 그 영화에서 보면은 삐삐 해가지고 전화하는? 네, 그런 느낌이거든요. 다방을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제 입장에서는 이게 어떤 곳인지 잘 모르긴 한데, 혹시나 추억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한 번씩 남겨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점점 안쪽으로 들어올수록 K-팝이나 한국의 유명한 드라마나 영화 같은 거 그런 내용들이 좀 보이네요. 오징어 게임이나 뭐 이런 것들.
와, 드라마 대장금이 이란에서 86%의 시청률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86%면은 거의 뭐 전 국민이 다 본 수준 아닌가? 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응원봉 아니야, 응원봉. 아이돌들. 이것도 그 우리 한국만의 특이한 문화라고 하더라고요. 와, 너무 추억인데? <laughs> 꽃보다 남자, 보아, 뭐 카라, SES는 제 세대는 아니고 인기 많은 이렇게 뭐 드라마, 영화 이런 것도 전시돼 있네요. 지금 일본에서도 아직까지 인기 많은 겨울 연가 뭐 이런 것들. 아, 여기는 딱 지금 현 시대를 나타낸 것 같네. 보니까 뭐 인생 네컷이나 딱 지금 유행하고 있는 것들, BTS, K-팝, 한국 관련된 외국의 잡지들 뭐 이런 것들, K-팝 노래 부르기 체험. 공전 노래방이야? 오! 야, 진짜 노래방인데? 공짜 노래방? 완전 럭키 비키잖아. 오, 된다. 오! 그냥 노래를 몰라가지고 조금 더 이 노래가 많이 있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여기 딱 4곡밖에 없어가지고 조금 아쉽네요. 아쉽지만 제 가창력은 다음 기회에 보여드리는 걸로. 여기는 인생 네컷. 기생충. <laughs> 송강호 얼굴에 제가 들어가 있네. 눈 가려야 돼 이렇게. 유튜브에서 엄청 많이 보이는 거, 랜덤 플레이 댄스. 갑자기 막 노래 나오면은 뛰쳐나가가지고 다 같이 춤추고 하는 그런 건데, 또 전 세계적으로 어떤 문화로 자리 잡는 것 같더라고요. 너무 재밌었는데? 사실 뭐 크게 기대를 안 했었는데 관람평을 한 써야겠다. 정말 가족끼리 여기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자녀와 함께 온다면은 라떼는 이랬다 하면서 알려줄 수도 있을 것 같고, 또 제 본 채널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제가 또 여자친구가 외국 사람이거든요. 일본 사람인데, 그래서 일본에 좀 자주 가다 보니까 일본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하는데, 갈 때마다 K-팝이나 한류가 엄청나게 인기라는 거를 많이 절실하거든요. 음식도 그렇고 어딜 가나 한국 노래가 흘러나오고 이걸 보는데 조금 더 뭔가 자부심도 느껴지고 애국심도 좀 <laughs> 올라가는 것 같고, 나중에 여자친구랑 한번 와가지고 이 한류가 이렇게 발전했다 하면서 알려주면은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사랑했던 대중문화와 한류 그리고 울산 이 기획 전시는 2024년 9월 12일부터 11월 10일까지만 지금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요전에 오셔가지고 꼭 한 번씩 관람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획전인 포니, 첫 번째 국민차 포니. 얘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9월 22일까지였는데 그 인기가 많아가지고 기간이 길어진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정확한 거는 제가 영상 설명란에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고로 TMI이긴 하지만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정말 정말 자동차를 좋아하는 자동차 덕후입니다. 그래서 이 기획전에서 할 말이 좀 많을 것 같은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국민차 포니를 아시나요? 너무 유명한 이 포니의 역사죠. 안 될 거라고 했지만 이겨내가지고 결국엔 개발했다. 미쳤다 미쳤어. 지금 봐도 너무 이쁘다. 우와, 그건 진짜 다시 봐도. 지금 나오는 아이오닉 5 전기차, 그 모델이 이 포니를 본떠가지고 만든 거라고 하더라고요. 아이오닉 5랑 비슷하지 않습니까? 이 어떤 쉐입이랄지 이런 각진 네모난 거랄지 뭔가 리어 램프도 조금 닮은 것 같고 이 C필러 떨어지는 이런 느낌이나 그런 것도 그만큼 이때 당시 포니 디자인이 아직까지도 너무 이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포니 3도어의 측면 보니까 전장이 4m도 조금 안 되는 크기인데 요즘 나오는 차에 비하면 굉장히 작은 크기네요. 요즘 나오는 뭐 아반떼 같은 준중형 차들도 옛날에 막 소나타 크기만큼 나오고 하다 보니까 점점 사이즈가 많이 커져가는 게 느껴지는데 초창기에는 사이즈가 좀 작았던 것 같네요. 마이카 시대와 포니. 저도 이거 들어봤는데 포니가 집집마다 차를 가지게 하는 마이카 시대를 열었다라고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때 당시 가격이 227만 원이었다고 하네요. 신입 공무원의 월급이 2만 원이었다고 하는데 그러면은 월급의 100배? 여기 보니까 또 이렇게 포니의 역사가 나와 있네요. 포니 엑셀이 나오면서 미국 시장에 진출을 했었는데 이때 당시만 해도 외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일본 차나 뭐 미국 차, 독일 차 냅두고 굳이 한국 차를 타야 할 이유를 못 느꼈기 때문에 현대차가 이 엑셀을 팔면서 뭐 1+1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정책을 펼쳐가면서 팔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많이 수출이 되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현대차는 싼 맛에 타는 차다, 속된 말로는 흑인들이나 타는 차다라는 그런 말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이미지가 안 좋았다고 합니다. 그런 이미지가 근최근까지도 이어져 오다가 요즘 들어서 굉장히 품질이 올라가고 뭐 일본 독일차랑 견주어 보아도 뭐 전혀 꿀릴 게 없을 만큼 위상이 올라오다 보니까 요즘에는 그런 이미지를 많이 탈피했다고 합니다. 이거는 포니2 픽업이네요. 저 처음 보는 건데 아 너무 이쁜데 이것도?
야, 진짜 한 대 가지고 싶다 이거는. 저같이 외부 활동 좋아하고 싸돌아다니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완전 최고일 것 같아요. 야, 자, 이렇게 포니 전시장도 다 둘러봤습니다. 여기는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가 않네요. 딱 요 정도 사이즈이기 때문에 둘러보는데 한 10분이면 다 둘러볼 것 같고, 자동차를 엄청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부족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포니를 한번 보면서 포니 역사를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 포니를 한 번도 타본 적이 없기 때문에 포니와 관련된 추억은 없지만 그래도 뭔가 보면서 옛날에 우리가 힘들게 이렇게 차를 만들었는데 지금은 글로벌 3위 안에 들어가는 현대차가 되었다라는 게 또 뭔가 울산에 사는 입장으로서 자부심을 느끼기도 하고 그렇네요. 네, 오늘 이렇게 울산 박물관에 와가지고 우리가 사랑했던 대중문화와 한류, 그리고 울산이라는 기획 전시와 첫 번째 국민차 포니라는 기획 전시를 둘러봤습니다. 그 외에도 뭐 이게 어린이 박물관이나 반구천의 암각화라는 뭐 다른 것들도 전시를 하고 있긴 한데 요거는 또 다음 기회를 위해서 아껴 먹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돌아보기 귀찮아서 안 가는 게 아니고 오늘 다 봐버리면은 다음에 또 올 기회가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조금 나중에 아껴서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너무 재밌었고 추억도 되살아나는 것 같고 자부심과 애국심도 <laughs> 고취되는 모자랄 게 하나도 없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게다가 주차비 무료, 관람료 무료, 뭐 이거는 안 갈 이유가 없습니다. 가족 가도 좋을 것 같고 친구 연인 가도 좋을 것 같고 저같이 혼자 와도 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시 기간이 끝나기 전에 꼭 한번 오셔가지고 둘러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